여러분의 지갑을 지키기 위한 현명한 게임구매 프로젝트 지갑수비대. 오늘의 게임 파피 플레이타임입니다. 이번엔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를 뜨겁게 달궜던 공포게임을 가져와 봤습니다. 주인공은 야심한 시간에 장난감 공장을 홀로 돌아다니며 무언가를 찾아다니는데요. 그랩팩이라고 불리우는 손바닥 장치를 이용하여 퍼즐을 풀고 전류를 연결하여 게임을 진행하는 방식입니다. 공장을 돌아다니는 내내 누군가의 시선이 느껴지는데 그 정체는 무엇이고 왜 주인공을 쫓는 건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한 가지 분명한 건 잡히면 죽을 것 같다는 겁니다. 이 게임의 배경은 주인공이 오래전에 근무를 했었던 어느 장난감 공장입니다. 한때 선풍적인 인기를 끌던 파피 플레이타임이라는 이 회사는 파피라는 인간의 지능을 가진 인형을 제작하며 큰 주목을 받았었는데요. 어느 날 갑자기 모든 직원이 하루아침에 실종되는 사건이 벌어지고 그 일로 공장은 문을 닫게 됩니다. 그로부터 십 년 후 주인공에게 노란색 비디오와 함께 다들 십 년 전에 직원들이 모두 사라진 줄 알고 있어. 우린 아직 여기 있는데 꽃을 찾아봐 라는 편지가 도착하는데요. 무슨 생각을 하는 건지 주인공은 아주 밤늦은 시간에 그것도 혼자 폐공장을 찾아가는 담력을 보여줍니다. 어우, 저라면 못 갈 것 같은데 말이죠. 게임 초반에 공장 구석에 있는 오래된 비디오를 통해 짧은 튜토리얼 영상을 보여주었는데요. 그랩을 이용하여 어떻게 퍼즐을 풀 수 있는지 충분히 이해가 잘 되었습니다. 그리고 챕터 원의 마스코트를 할 수 있는 허기워기. 이 게임의 매력은 바로 이 캐릭터를 아주 무섭게 연출하는데 성공했다는 겁니다. 아무것도 모른 채 공장에 들어와서 처음으로 허기워기를 봤을 때는 그냥 뭐 이 공장의 마스코트인가 보다, 좀 크네? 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아무것도 없던 손에 갑자기 짤랑하는 소리를 내며 열쇠가 들려있는 걸 보고 일 차 동공지진이 왔습니다. 분명 아무것도 없었는데? 그리고 배전실에 전력을 공급하고 로비로 돌아왔을 때 흔적도 없이 사라져 있는 걸 보고 이 차 동공지진이 왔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제 여러분과 허기워기의 술래잡기가 본격적으로 시작된 겁니다. 처음에는 수줍게 숨어서 따라다니던 녀석이 시간이 지날수록 아주 열성적으로 주인공을 쫓아오는데요. 어두운 터널을 비추는 작은 손전등 불빛과 허기워기의 발소리, 그리고 음악, 이 세 가지가 아, 기저귀가 어디 있지 싶을 정도로 엄청 무섭게 느껴집니다. 허기워기와의 술래잡기를 끝내고 나면 편지에 적혀있던 꽃을 연상하게 하는 벽화와 문이 있는데요. 이 안에서 파피가 앉아있는 보관함을 열며 챕터 원은 마무리가 됩니다. 광고 영상 중 파피가 나는 진짜 소녀야, 너희들처럼 이라고 말하는데 파피 플레이타임 공장에서 인형을 만드는데 사람이 쓰였다는 설도 있습니다. 파피 플레이타임은 이처럼 사람들의 관심을 끄는 떡밥들이 은근히 많은 게임이었습니다.
이번엔 아쉬운 부분에 대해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스토리에서 의문스러운 부분이 있었는데요. 앞서 언급했듯이 이 공장의 직원들은 십 년 전 일제히 실종된 상태입니다. 하지만 주인공은 멀쩡히 살아있었죠. 혹시나 그 사건 전에 이미 퇴사를 한 상태라고 해도 무슨 이유에서 주인공에게 이 일의 발단인 비디오와 편지가 도착한 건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이 게임이 챕터 일밖에 열리지 않은 상태라 이처럼 스토리가 이해되지 않거나 알 수 없는 부분들이 여럿 있는데요. 이 부분은 후에 챕터가 업데이트되면 풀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 밖에도 아쉬운 부분은 몇 가지 있었는데 첫째로는 게임의 볼륨이 되겠습니다. 방금 말했듯이 챕터가 한 개밖에 없는 상태라 플레이 타임은 빠르면 삼십 분에서 길면 한 시간 정도가 걸렸는데요. 가격 대비 아주 조금 아쉬운 분량이긴 합니다. 게다가 한국어 번역도 지원되지 않아 영어를 모르는 플레이어들은 스토리에 대한 이해는 물론이고 이유도 모르는 채로 허기워기에게 쫓기다 죽는 경험을 하게 되는데요. 뭐 물론 그저 공포스러운 연출과 분위기가 다라고 생각하고 게임을 즐길 수도 있겠지만 스토리에 대해 이해를 한다면 더욱더 즐겁고 무섭게 즐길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외에도 게임 진행 중 공장을 가동시키는 부분에서 버튼을 그랩으로 누르지 않고 E키를 이용하여 눌러야 하는 부분이 있었는데요. 저 부분을 빼고는 다 손바닥을 이용하여 푸는 퍼즐들이 많았기 때문에 갑자기 진행이 막혀 난감하기도 했습니다. 설마 하고 E를 눌러봤는데 그제서야 진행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그랩을 이용하여 푸는 퍼즐들의 종류가 손바닥을 이용하여 문을 열거나 전력을 연결하는 데만 이용되어 조금 단조로운 느낌도 들었습니다. 다음 챕터에서는 조금 더 다양한 종류의 퍼즐들이 나오길 기대합니다. 파피 플레이타임의 지갑 스코어는 오 점 만점에 삼 점 오 점입니다. 후반부의 연출과 사운드는 굉장히 무섭고 인상적이었지만 대체적으로 단조로운 퍼즐의 구성과 자잘한 버그들이 아쉬웠습니다. 챕터 투의 내용을 담은 트레일러도 나왔는데요. 파피가 부르는 동요 중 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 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저 아래로 떨어진 허기워기가 다시 올라올 것이라 예고하는 듯한 부분이 조금 무섭게 느껴지는데요. 다음 챕터에서는 더 다양한 퍼즐들이 나오면 재미가 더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까지 지갑수비대였습니다.